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건강한 한 끼를 책임지고 있는 죽이야기 오산세교점 점주 박미진입니다.
저는 박유진입니다.
제가 죽을 좋아하는데 가끔 제주도에 내려가서 내장이 들어간 죽을 사 먹으러 가는데요. 여기 다른 브랜드 비교해 보니까 내장이 들은 죽도 별로 없고 전복도 <laughs> 조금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죽 이야기는 내장도 많이 들어있고 전복도 크게 들어있어서 선택하게 됐어요. 그 남편이 제약회사를 다니는데 제약회사 병원을 자꾸 왕래를 하다 보니까 죽 가게가 있는데 죽이 그냥 죽이 아니라 식사 브랜드로 이렇게 성화하는 것 같아서 상담받고 진행하게 됐어요.
그리고 저는 오 개월차 예비 엄마로서 신선한 재료로 이유식을 직접 조리해보니 믿음이 가서 우리 아이들에게 믿고 먹일 수 있을 것 같아 모든 부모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.
죽이야기 교육받기 전엔 진짜 몰랐어요. 냉동 전복에 물만 넣어서 끓이는 줄 알았는데 진짜 살아있는 전복을 사용하더라고요. 제가 손질하느라 몸은 좀 힘들지만 건강한 한 끼를 대접할 수 있어서 자부심을 느껴요. 만일 죽이야기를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함께 건강한 먹거리를 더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.
죽이야기 브랜드는 해외 매장까지 합쳐서 사백 개 이상의 가맹점으로 이루어진 글로벌 한식 브랜드이기 때문에 죽이야기의 노하우를 믿으시고 창업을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
죽은 정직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야 합니다. 그래서 죽이야기는 자연이다.
죽이야기는 자연이다.